안녕하세요, 유튜브 이웃님들. 저는 삼 년차 주부이자 두 살짜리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애엄마입니다. 제가 사연을 쓰는 지금은 한가위 명절인데 다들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그리 잘 지내지 못해서 이리 사연을 보내고 있네요. 씁쓸하지만 유튜브 이웃님들의 조언과 현명한 답글을 바라보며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명절만 되면 시댁이랑 얽혀서 문제가 생기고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는 제 처지가 너무 싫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저는 그저 사랑하던 남자와 결혼을 바랬고 아이를 낳고선 건강한 내 가정을 원했던 것뿐인데 이게 절대로 독립적인 가정으로서 살 수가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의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부모와의 연을 끊지 않고서는 절대로 독립이 불가능한 것이라는 걸 살면서 직접 보고 느꼈네요. 저는 결혼하자마자 바로 임신을 한 바람에 정신없이 태교에 돌입을 했습니다. 적어도 서른 중반쯤에 첫 아이를 낳아볼까 싶었었는데 계획에도 없이 결혼하고 바로 애가 들어서서 준비 한번 제대로 하지를 못하고 애엄마가 될 준비를 했어요. 그렇다고 제가 아이 엄마가 되는 걸 싫어한다는 건 결코 아니었습니다. 아이는 저도 너무나 좋아라 하는 대상이고 언젠가는 꼭 되길 바라고 있었죠. 다만 우리 부부의 신혼생활이 그만큼 짧아졌다는 것은 분명 힘든 일이었네요. 그건 저뿐만 아니라 막 총각딱지를 떼고서 유부남이 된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도 부부가 함께 모여서 가정을 잘 일구고자 했습니다. 저는 하던 일을 그만두고서 육아에 전념을 하게 되었고 불만 없이 내 남편 내조를 하면서 열심히 잘 살고자 했어요. 저희 친정에서 저 결혼할 적에 삼억을 보태주셨고 그 돈으로 저희 남편이 대출을 받아 산 집에 대출금을 갚아나가고 있었는지라 남편 입장에서는 제가 뭘 한다고 하더라도 떠받들어 주면서 오냐오냐 해줘야 했습니다. 남편이 먼저 저를 만인 대접해준다고 일을 쉬라고 하고 애만 보라고 하니까 저도 마음 편하게 부담 없이 일을 그만뒀네요. 그렇게 집에 들어와 주부로 지금까지 대략 이 년 반 개월을 넘게 살았습니다. 여전히 요리를 잘하는 편도 아니고 만 개의 레시피 같은 인터넷 요리법을 참고하지 못하면 못 만드는 요리들도 정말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남편이랑 내 아들 맛있는 거 먹이고 또 건강관리를 시켜주는 낙으로 살았어요. 친정에서는 돈 삼억을 받고 나서도 엄마가 꾸준히 자기 카드를 빌려주곤 해서 제가 카드 한 장 들고 아들이랑 카페도 돌아다니거나 집에서 배달 음식도 신나게 시켜 먹으며 사는 재미를 늘상 느끼며 지냈고요. 친정이 워낙 금전적인 여유가 있는 편이어서 부모님 돈을 쓰는 것에 있어서는 그리 죄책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엄마가 하나뿐인 딸을 자주 만나지 못해 미안하다면서 적극적으로 카드를 쓰고 살라 지원을 해주시는 상황이어서 저야 늘 신이 났죠. 이 돈으로 코로나 시국에 남편 몸보신도 많이 시켰는지라 저보다는 제 남편이 오히려 더 좋아라 했네요. 가정주부인 아내를 뒀어도 꽁돈이 자꾸 처가댁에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명절만 되면 극도로 괴롭고 우울함을 느끼는 사람이 되곤 했어요. 평상시에는 엄마가 주시는 카드 펑펑 쓰면서 아들이랑 남편이랑 오순도순 잘 지내는 철없는 부잣집 딸내미였을지 몰라도 명절에 시댁을 가기만 하면 세상 쪼그리가 되어서는 여기 눈치 보고 저기 눈치 보면서 괴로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죠. 마치 감옥 안에 들어가 있는 죄수가 따로 없었다니까요. 저희 시부모님께서는 저희 집안이 부유하다는 것을 진작에 알고 계셨습니다. 제 남편이 이미 제가 시집을 오기 전에 저희 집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기도 했었고 상견례 때나 기타 모임 자리에서 단 한 번도 돈 자랑을 한 적은 없으나 결혼식 치르면서 저희 부모님이 삼억을 떡하니 내주신 것 때문에 시댁에서도 제대로 저희 집의 경제사정을 파악하신 듯 했어요. 그 삼억을 그대로 집 사는 데에 대출금 갚는 것으로 쓰기도 하고 일부러는 가전제품도 여러 샀고 거기다가 제가 모아놓은 돈 오천만 원으로는 결혼식을 치르는 데에도 보탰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삼억 오천만 원 정도를 제가 결혼하면서 들고 온 것이었어요. 하지만 남편 쪽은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남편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 모아놓은 돈으로만 결혼식과 신혼집 구매에 필요한 돈을 썼었죠. 그러니 시부모님 입장에서는 저희 집 부모님과 자신들이 꽤나 비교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결혼 초부터 돈이나 저희 친정에 관련된 얘기만 나오면 두 분이 그렇게 민감해지시더라고요. 특히 저희 시어머니가 말이죠. 결혼하고서 처음 명절을 치를 때 저희 친정은 천주교여서 부모님이 단 한 번도 제사를 치르신 적이 없었는지라 제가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 점은 결혼 전 미리 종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상태였기 때문에 시부모님도 충분히 예상을 하셨을 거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마치 제사를 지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제사 음식을 만들 줄 알아야 하는 것이 여자의 필수적인 도리라는 듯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걸 할 줄 모른다고? 집안에서 제사를 지내지 않았다고? 이거 완전 쌍놈 집안 아니야? 라면서 말입니다. 당시 저는 임신을 한 상태였고요. 우리 집을 향해서 쌍놈 집안 아니냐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시어머니 말씀에 제가 벙쪄서는 남편을 뒤돌아봤어요. 여보 라고 부르면서 말입니다. 제 딴에는 너무 기가 막힌데 이걸 시어머니 앞에서 화를 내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집을 뛰쳐나가버려야 하는 건지 순간 헷갈렸거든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제가 자기 말을 무시하고 자기 남편을 부른다면서 임신한 저를 앞에 두고 뭐 하는 짓이야?
라고 고함을 치시더라고요. 자기 얘기를 끝까지 들으라는 말을 남기시며 말입니다. 아, 내가 결혼하면서 잘 살겠다고 삼억 오천만 원을 들고 왔더니만 시부모님은 겨우 제사 하나 안 지냈었다는 이유를 들먹이면서 우리 집을 통으로 쌍놈집으로 폄하를 하시다니 저로서는 도저히 상식이라는 것이 통하지 않을 것만 같아서 입 자체가 꾹 다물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간 화가 나는데 혈압이 오르는 기분이어서 혹여나 얘한테 문제가 생길까 싶어 급하게 자리부터 피했어요. 배를 움켜쥐면서 화장실로 달려갔죠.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그렇게 달려가는 제 뒤통수에다 대고선 말씀하시더라고요. 돈만 많이 들고 오면 뭐하냐. 제사 한번 지내본 적 없는 집구석 딸내미를 며느리로 들인 내 팔자를 웃잖아. 라면서 말입니다. 그때 저 화장실 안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남편은 밖에서 시어머니를 말리며 저보고 나오라고 달래고 저는 저대로 내가 왜 태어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모를 시댁에서 겪어야 하나 싶어 서름이 북받치고 밖에서 시어머니는 아이고 귀한 집 딸내미 눈물 쏟게 만들었네 내가 라고 하면서 보란듯이 절 비꼬고 계시고 첩첩산중이었습니다. 그러니 결국 저는 다 울고 나서 수치스러움을 무릅쓴 채 화장실을 기다시피 나왔고 시어머니는 저를 본체만체 하시며 마저 제사 준비를 하셨어요. 당연히 제가 말없이 다가가 요리를 도와드리긴 했는데 그때도 제게 단 한 번을 미안하다는 소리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그러고서 하루 내내 시킬 일을 시키시다가 저희 부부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집 밖으로 나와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날이 잊고 나서 저는 부쩍 시댁만 떠올리면 시어머니의 그 말씀들이 생각이 나서 스트레스가 잔뜩 올라오곤 했어요. 평상시는 정말 잘 지내면서 살다가도 명절에 시댁을 가야 하는 때가 다와가면 숨이 턱턱 막히는 기분이었죠. 안 가고 싶은데 남편은 그래도 집에 가서 제사는 지내야 해. 우리 집이 대대로 제사를 지내온 집이라 그냥 안 가는 건 곤란해. 라고 하면서 명절 때만큼은 다부지게 시댁을 가자고 했는지라 제가 꼼수를 부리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었어요. 졸래졸래 시댁에 가서는 또다시 민감해하는 시어머니의 말씀을 들어야 했죠. 한 번은 시부모님 앞에서 남편이 처가댁에서 갖다 줬다며 저희 엄마가 사돈 드리라 챙겨주신 소고기 세트 하나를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때가 이 년 전 추석이었는데요. 시어머니가 고기를 보더니 고맙다는 말부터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참 돈지랄도 가지가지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정확히요. 그러니 저는 순간 이 소고기를 도로 가져올까 싶은 마음에 억장이 무너졌고 남편도 저만큼 놀래긴 마찬가지였죠. 사돈 성의를 이렇게 받으면 안 된다면서 시아버지는 떨떠름하게 받긴 받으셨는데 시어머니는 끝까지 그걸 다시 돌려주란 말은 안 하면서도 돈지랄을 여러 가지로 한다 라면서 저를 비꼬우셨어요. 기껏 좋은 한우를 명절이라고 선물로 사다 줬더니만 인사는커녕 비꼬움만 실컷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남편도 지 부모님 태도가 부끄럽긴 한 건지 숨을 가파하면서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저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한 채 아유 참 라면서 한숨을 쉬었고요. 그때 저는 알았어요. 우리 시부모님이 남편조차도 제대로 조절을 하지 못할 만큼의 무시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기본적인 인사나 예절 뭐 그런 것들을 하나도 기대를 하면 안 되는 존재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그 험한 소리를 시어머니께 듣고 난 후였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소리를 하지 않았고요. 절대로 다음부터는 시부모 입에 풀 한 입이라도 먹여주지 않을 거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백 원짜리 동전 하나라도 이유 없이 드리지 않겠다는 독한 다짐을 했어요. 그러는 사이 시부모님도 저의 변화를 새삼 느끼셨나 보더라고요. 그 다음 설날 그리고 추석 등에도 제가 빈손으로만 찾아가고 또 저희 친정에서도 딱히 챙겨줬다고 건네주는 게 한 개도 없다 보니 시부모님도 어느 순간부터는 제 손에 뭐가 들려있지는 않는지를 찾아보시더라고요. 괜히 이게 다냐? 라고 하면서 저희 부부가 짐가방을 집안에 놓으면 뭘 더 찾는 소리를 해대셨고 또 저한테서 뭘 바라는 듯이 지갑을 뚫어져라 보신 적도 많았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뭘 사주면서 인사를 할 때에는 돈지랄 한다며 배 아파하기만 하더니 빈손으로 오니까 뭐 하나 얻어먹을 것이 없나 세세히 살펴보기까지 하는 게 정말 찌질하고 없어 보이긴 했습니다. 뭐 제가 티는 안 냈지만 속으로는 그런 시부모님이 얼마나 구질구질해 보였는지 몰라요. 이런 사람들도 내 시부모라고 내가 옆에서 제사상 차리는 걸 도와줘야 하나 싶어서 여간 스트레스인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의 스트레스는 정말 이번 추석에 당한 것에 비하면 발톱의 때만큼도 못 되었었어요. 저희 남편한테는 외할머니가 되는 분이 아직 살아 계십니다. 저희 시어머니의 어머니 되는 분 말입니다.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양가 모두 예전에 돌아가셔서 기억은 잘 없지만 남편은 여전히 살아계셔서인지 유독 혼자서 안부 연락을 자주 하고는 했었어요. 그러다가 저도 옆에서 같이 인사를 드린 적도 있었고 명절마다는 아니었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정도는 찾아가 인사를 드리고 있었고요. 아이 태어나고 났던 그 해에는 시어머니가 하도 자기 엄마한테도 인사를 시키라고 닥달을 하신 바람에 산후조리를 하는 와중에 제가 시외할머니를 찾아뵌 적도 있기도 했답니다.
지난 얘기지만 그때 저 진짜 속으로 시어머니를 얼마나 욕했는지 몰라요. 아무튼 한동안 코로나가 너무 심하기도 했고 노인분들이 코로나에 가장 취약한 사람들이라는 뉴스를 저희 부부도 자주 봤었기 때문에 일부러 할머니를 찾아뵙지는 않고 있었어요. 일부러 남편이 통화를 더 자주 해드리긴 했지만 그뿐이었죠. 그 사이 저는 저대로 애가 잘하고 있으니 온 신경이 남편이랑 애한테만 쏠려 있었고 제가 시어머니 하나 상대하기도 벅찬데 시어머니의 친어머니까지 상대할 여력은 정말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까지 오버를 하면서 여기저기 남편의 친인척들을 다 챙기며 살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요. 그런데 이번 추석에 시어머니가 주말부터 바로 명절에 내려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왕이면 저는 다른 며느님들처럼 주말에는 그냥 가족들끼리 집에서 쉬었다가 추석 명절 며칠만 시댁에서 보내고 싶었는데 말이죠. 남편도 여러 차례 주말에는 집에서 좀 쉬겠다고 말을 대신 전했으나 시어머니는 마치 저희 친정을 질투하는 듯이 너 혹시 우리 몰래 네 처가부터 먼저 가려는 속셈 아니니? 라면서 의심을 하셨고요. 그 바람에 남편도 아니라고 계속해서 말을 하다가 결국 자기도 지치는 건지 저한테 부탁하더라고요. 자기야, 그냥 주말에 빨리 갔다가 빨리 집에 오는 건 어때? 정말 미안한데 나도 우리 엄마를 어떻게 상대하지 못하겠어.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저도 속에서는 등신 같은 남편인 것만 같아 처음으로 남편이 미워 죽겠더라고요. 그러나 결국 방법이 없으니 시댁을 갔습니다. 주말부터 불러냈으니 대신 조금 더 일찍 시댁을 빠져나와서는 친정으로 가기로 남편과 깍지까지 낀 채로 약속을 하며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시댁에 가자마자 다시금 짐을 싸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시어머니가 저를 일찌감치 불러댄 이유를 알 수 있었죠. 아이를 안고서 시댁에 최대한 기분 좋은 표정으로 들어갔더니요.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역시나 또 혹여나 저희 친정에서 뭘 먹으라고 선물을 보내주진 않으셨을지를 확인한다며 제 손을 기웃거리며 쳐다보시더라고요. 그게 제 눈에는 다 보였을 정도였답니다. 그러니 저도 보란듯이 남편이랑 저희 둘이 며칠간 갈아입은 옷들만 챙겨 넣은 가방을 내려놓은 채 다 됐다! 라며 한마디를 거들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를 한번 몰래 쓱 쳐다보시더니만 입이 삐쭉 튀어나와서는 저하고 인사도 제대로 나누지 않으신 채 바로 부엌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시아버지도 왔냐? 라는 소리와 함께 바로 자기 손주부터 안아보시고는 저를 본체만체 하셨고요. 내가 어쩌다가 시부모님한테서 인사조차 제대로 나누지를 못하는 처지가 되었나 싶어서 그 순간 속에서 막 화가 일어났는데요. 최대한 참아보고자 했습니다. 내 팔자가 겨우 이런 걸 어쩌겠나 싶어서 문전박대를 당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어디냐 싶었거든요. 그 사이 남편은 제 눈치를 잠시 보다가 짐가방을 풀어야겠다면서 저를 데리고선 방 안으로 들어가려 했어요.
그러니 저도 숨 한번 고루 쉬겠다면서 남편을 빨리 따라 들어갔고요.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야, 너네들 짐 풀지 마라. 아니다. 며느라, 너는 혼자 짐이라도 싸라. 라고 하면서 저한테는 당장 어디를 가려는 듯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요, 어머니? 저 어디 가요? 라고 하면서 농담을 받아친 듯이 웃으면서 기분 좋게 물었습니다. 시어머니랑 대화를 나누는 것 자체가 너무 어색하고 기분이 나빴으나 최대한 덜 예민하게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먼저 선심 쓰듯이 웃어 보인 것이었어요. 그러나 어머님은 이런 제 선심마저도 싸그리 무시를 하시고는 아주 당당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제사부터 하고 넌 나랑 우리 엄마한테 좀 가자. 라고 말입니다. 순간 뭐 하자는 건가 싶었어요. 가면 가는 건데 왜 나 혼자 가야 하나 싶어서 남편은요? 라고 물었더니 얘는 내내 일하다가 집에 왔는데 쉬어야지. 너 혼자 그냥 와. 라고 하면서 혼자 쌩하고 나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만 부엌에 들어가서는 빨리 안 오고 뭐해? 우리 집 제사상부터 빨리 음식 준비를 해야 할 거 아니야. 라면서 소리를 지르셨어요. 졸지에 시할머니 댁에 혼자 가야 한다는 통보를 받은 후 저는 바로 부엌으로 뛰어가서 시어머님 말씀대로 바로 제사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날이 토요일이었고 제사날까지는 이틀이나 더 남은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그냥 무작정 제사 음식을 지금부터 만들자면서 판을 까셨어요. 당연히 어머님은 냉장고에서 이것저것 꺼내면서 저한테 가져다 주기만 하셨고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시댁에 도착을 하자마자 앉아보지도 못하고서 음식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시부모님 얼굴을 정식으로 마주보고서 대화 한번 제대로 나누지도 못했고요. 제 아이는 시댁 안에 들어와서 졸지에 엄마랑 생리별을 하게 되었어요. 아이는 시아버지 옆에 있다가 엄마가 문득 보고 싶은지 저를 찾으면서 막 울어보채고 있었는데도 시어머니는 저한테 보란 듯이 말씀하셨죠. 네 새끼 저거 울다 만다. 어릴 땐 다 저렇게 엄마를 찾는데 굳이 얼굴 들이밀면서 얘 옆에 있을 필요 없다. 어차피 더 크고 나면 지가 엄마 보고 싶다고 울었는지 기억도 못할 거야. 라고 말입니다. 그 바람에 저는 애가 밖에서 우는데도 나가지를 못한 채 손안에 가득 있는 요리들을 뭐부터 해야 하나 싶어서 머리가 노래져 갔어요. 그러다 결국 아이가 오래도록 우는 바람에 부엌에서 신음소리를 내버렸어요. 아후! 라고 말입니다. 열불이 터질라는 걸 겨우 참아가면서 화를 움츠리는 저의 마지막 발악과도 같은 소리였습니다. 그런데요, 시어머니는 이 소리를 듣더니 야, 네 새끼 안 죽는다. 귀 닫고 그냥 음식이나 만들어. 이거 빨리 만들고 우리 엄마 집에도 가서 만들어야 하니까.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 진짜 순간 제 귀를 의심했다니까요. 뭐라고 하셨어요?
할머님 집에 가서도 만들어야 한다니요? 라면서 제가 눈을 껌뻑이며 질문을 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면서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은 눈 하나 깜빡하지를 않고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너 우리 엄마 집에 가서도 거기서 지낼 제사 음식을 차려야 한다고. 네가 내 며느리고 나는 우리 엄마 딸인데 네가 나 대신 우리 집에 가서 제사 음식을 해도 되는 거잖아. 뭐 문제 있니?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밖에서 자꾸만 엄마를 부르면서 울며 보채고 있는 저희 아들 이름을 부르며 신경질을 부리더라고요. 성우야, 너 좀 조용히 안 할래? 할머니 화내는 거 볼래 이놈의 자식이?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저대로 뚜껑이 열려버리고야 말았어요. 내가 기껏 주말에 일찌감치 시댁에 온 것도 천불이 날 지경인데 기껏 아들을 데리고 찾아온 며느리한테 제대로 앉혀서 물 한 잔을 주기는커녕 바로 짐도 풀지 말라고 하고는 부엌으로 불러내서는 벌써부터 시집살이를 시켰던 우리 시어머님. 그런데 이젠 하다하다 시어머님의 시집살이뿐만 아니라 시어머니의 어머님 되시는 할머님 댁에서 시집살이까지 해야 한다니 이게 무슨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리랍니까? 세상 어느 며느리들이 시댁도 모자라 시어머니 친정까지 가서는 제사 요리를 하냔 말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며느리한테 부탁한다면서 최대한 공손하게 말을 해야 하는 게 예의 아닌가요? 아무리 며느리가 아랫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런 일에 있어서는 당연스레 의견을 물어보고 양해를 구해야 하는 게 기본 아니냐고요. 예의가 없는 사람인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로 무대 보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러니 저도 너무 화가 나는데 밖에서 내 새끼가 날 찾으며 울부짖는 목소리에 이놈의 자식! 이라는 버럭질을 하는 시어머니의 태도가 정말 꼴불견이었죠. 그러니 저도 한계치에 다다랐다면서 시어머니께 한마디를 했어요. 제 새끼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뭐? 라며 가소롭다는 듯이 웃으며 제게 되묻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그 표정이 너무 띠꺼워서 몇 마디를 더 날렸습니다. 내 새끼가 나 찾는다고 우는데 뭐라 하지 말라고요. 진짜 더럽고 안 입고 와서 시집살이도 못 해먹겠네. 기껏 왔더니만 사람 앉아보지도 못하게 하고는 부엌으로 불러내 일을 시켜요? 그것도 모자라 이젠 하다하다 어머니 친정에 가서도 이 짓 하라고요? 참나. 내가 살다 살다 별별 미친 시모들을 다 들어보긴 했는데 어머니 같은 뻔뻔한 사람은 또 처음 봐요. 라고 하면서 손에 들고 있던 소고기를 손에서 싱크대 바닥으로 확 던져버렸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제사 음식 함부로 던진다며 저를 무슨 미친년 취급을 하면서 욕을 날리시더라고요. 그게 다 조상님 입에 들어갈 것인데 네가 어디서 음식을 던지네 마네 하면서 말이죠. 부엌 안에서 소란이 일어나니 남편이 들어와 중재를 하려 했는데 제가 남편한테 말했어요. 야, 니네 엄마가 나보고 니네 할머니 집에도 가서 제사 음식을 만들래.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하 진짜. 손님 대접 해주는 거 기대도 안 했지만 이젠 식모 취급을 하려 하네? 야, 니네 집 제사는 네가 해. 왜 내가 니네 집 부엌대기에 들어와서 니네 조상 음식을 만들어야 하냐고. 하나도 아니고 두 집 구석을 돌아다니면서. 라며 아까 던진 소고기를 도로 집어다가 남편 간수팍에다 던지니 시어머니는 지 아들한테 손찌검한다고 그 자리에서 저한테 바로 달려드셨고 저는 그걸 막겠다고 한 게 그만 그만 시모가 직접 꺼내준 부침가루를 던져버리고야 말았어요. 순식간에 집안에 부침가루로 하얀 눈이 내렸고 시모는 헛기침을 하면서 부엌 밖으로 도망을 다니는데 제가 그 순간 무슨 생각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부침가루를 들고서 시모를 따라 나가 버렸어요. 아까 한 말 다시 해보라고요. 나보고 어머님 친정 가서도 이 짓을 하라고요? 저 할머니 집에 가서도 이렇게 똑같이 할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할머니 앞에서도 부침가루 뿌려대면 진상 한번 제대로 부려보려 하는데 괜찮겠냐고요? 라고 하면서 시모 앞에서 부침가루를 들이밀다가 결국 남은 가루마저도 거실 한복판에서 시모 머리 위에 뿌려버렸습니다. 시모는 뭐 저런 년이 다 있냐고 욕을 하긴 하는데 제가 또 뭔 짓을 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한 건지 바로 화장실로 뛰쳐들어가 문을 잠그대요. 제가 결혼 초에 시모를 피하면서 화장실 안에 들어갔던 것처럼 말이죠. 그 꼴을 보니 제가 그제서야 순간적으로 화가 눌러지더라고요. 지금 화장실 안에 들어간 시모 심정이 어떨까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저 부엌부터 시작해서 거실까지 부침가루로 인해서 바닥이 희멀겋게 난장판이 되었는데 남편한테 양해를 구하고서는 그냥 아이를 데리고 시댁을 나와버렸어요. 이번 명절은 아무래도 같이 보내기 힘들다면서 시아버지한테도 말씀을 드리니 우리 아버님, 시어머니가 당한 꼴을 자기도 당할지 모른다 생각을 하시는지 세상 공손하게 저한테 그래 얼른 가봐라 라면서 배려하듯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꼴 같잖아서 얼마나 속으로 비웃음이 나오던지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번 추석을 결혼 후 처음으로 시모로부터 해방을 하고선 바로 친정으로 넘어왔어요. 와서는 신난다고 친정에서 쉬면서 우리 부모님께 대접을 받고 지내는 중입니다. 신이 나서 사연을 적고 있긴 하지만 새삼 시부모와 다음 명절은 어찌 만나야 할지 스트레스가 올라오기도 하네요. 뭐 그때 되면 제가 또 어떻게든 할 말을 하면서 한바탕 난리를 피우긴 할 건데 며느리들이 그냥 명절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수 있는 세상은 도대체 언제 올런지 문득 나는 왜 결혼을 해서 이 난리를 겪고 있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 다시 천으로 돌아가면 그땐 그냥 결혼 안 할래요. 저 같은 며느님들이 또 계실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